자, 안녕하십니까. 어, 강남청솔 하이퍼 의대관에서 또 분당청솔에서 또 이투스 온앤오프에서 지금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구명진 쌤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Case English라고 하는 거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음, 이름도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 어, 선생님 수업의 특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감히 말씀드리는데 가장 쉬운 영어가 아니냐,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쉽다라고 하는 것이 문법에 대한 어떤 그 시간, 우리 학습하는 시간이 채 삼십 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걸로 충분하거든요. 거짓말이 아니라 어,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갖고 놀 수 있는 영어인데 우리가 너무 열심히 어렵게 일본식 영어, 진글리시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 그래서 고쳐보자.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영어 시장의 패러다임을 지금 바꿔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그런 쌤입니다. 어, 리딩도 마찬가지예요. 한 삼십 분 정도? 어, 그 정도의 기본적인 강화 기법 몇 가지만 익히면 굉장히 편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수능에서도 가볍게 일 등급 찍을 수 있는 기회나 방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떤 선생님들도 지금 다루지 않는 영역이라서 혹시 내가 아, 영어는 뭐 다 똑같겠지, 어, 뭐가 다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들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거는 딱 한 가지, 어휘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어휘의 학습만 제대로 해줘서 얘를 통해서 문법적인 지식만 조금만 갖춰주면 나머지는 제가 다 책임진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수업입니다. 자, 그 시즌이의 기본 교재는 이비에스 교재로 택했습니다. 어, 이비에스 교재는 연계율이 좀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는 있지만 대한민국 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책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훌륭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검수, 많은 뭐 집필진, 또 어, 뭐 연륜이 많이 쌓였잖아요, 이비에스가. 그러니까 노하우가 쌓일 대로 쌓인 이 단체에서 나온 이런 책이기 때문에 거의 제가 볼 때는 수능의 퀄리티에 준하는 어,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연계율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최고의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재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재를 택해 봤습니다. 어, 선생님 수업에서 어, 꿀팁을 얻으시려면 수업 시작 전에 어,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작할 때 이 분씩 드립니다. 지문 한 개당 꼭 풀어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석도 해보시고 답 추리 과정을 유추해 보신 다음에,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제 수업하고 비교하시면 아마 굉장히 효율적인 그런 수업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하다 보면 모르는 것도 많겠죠. 몰랐던 것은 더하고 잘 해결한 것은 스스로 칭찬하면서 즐거운 영어, 재밌는 영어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당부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어를 외우는 것, 이 기본기에 정말 충실해 주신 것만, 이것만 제가 부탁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한 시간이 채 안 되는 기본 원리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어에 대한 꿈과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구명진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